네, 안녕하세요. 청옥션인데 오늘은 한번 제가 이 청화 큰 건도 많은데 아우 제가 힘들어 가지고 조그만 거 한번 명품을 갖다가 한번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내가 몇 개 많은데 요 몇 개만 한번 갖고 나왔으니까 한번 공부 차원에서 갖고 나왔으니까 우리 시청자분들도 한번 보셨다가 참고적으로 공부가 됐으면 좋겠네요. 요런 거 우리가 지금 이거는 영락 거 하나, 여기 다 성악대 거고 나머지 5개는 다 성악 거고 이거 영락 거거든요. 영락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영락 거 고족배인데 보면은 이제 포도무늬에다가 이렇게 보면은 포도무늬에다가 하나의 그 고족장인데 밑에는 관지가 없어요. 이건 영락 거 맞아요. 왜냐면 중국 그 우리는 또 우리 시청자분들도 모르겠지만 우리는 여기 인사동에 있지만은 중국 장사하신 분들이 많이 와요. 그리고 또 중국 또 소장가들 또 뭐 아직은 안 오지만 장사하신 분들 오다 보니까 우리도 저도 모르는 거 있으면 또 그 사람들한테 한 수 배울 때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사람들 또 이 중국 도자기가 많다 보니까 수량이 많다 보니까 여러 가지 가지가 많다 보니까 거기 다 틀려요. 그 장사하시는 분 또 자기가 어떻게 선호하는 그 기물이 좋던 또 어떤 기물이 더 좋던 그 사람들의 그 나름대로의 선호에 따라서 다 그 각양각색으로 좋아하는 도자기 있다 보니까 저도 이제 그 사람들한테 배울 점은 또 배우고 제가 모르는 건 그 사람들을 배워 가르쳐주고 해가지고 아 요건 영락 거 맞는데 보다시피 이렇게 그 포도무늬에다가 밑에는 이 노트인데 아주 뭐랄까 좋아요. 곱고 아주 태토가 보세요. 밑굽이. 그 다음에 이 고족배인데 청화 고족배 치고도 상당히 좋아요. 우리 선덕대도 있지만은 영락대가 드물어요. 그리고 영락대도 이런 잔이 참 드물어요. 이게 희귀성이죠. 중국 같으면 대단한 가격이 나가고 이런 거는 알다시피 이런 그 고족배 사이즈는 한번 재드릴게요. 사이즈는 이게 영락 건데 사이즈는 한 8cm네요. 높이가. 지름이 지름도 한 7.5 좀 되는데 상당히 이런 것도 귀한 도자기고, 요건 성화대 건데 알다시피 성화대 거는 이제 우리가 고족배를 갖고 나왔는데 하나는 포도무늬인데 아까 영락대하고도 조금 성화대가 틀리죠. 하나는 이제 우리가 개양배식으로 해가지고 우리가 저기고 관지는 있어요. 우리 대청 밑에 보면은 대청 성화연제라고 관지가 두 개 밑에 있고 이거는요. 그 다음에 포도무늬하고 하나는 이제 개양배식으로 이렇게 나온 것이고 이것도 상당히 좋아요. 기벽이. 그리고 안에는 이제 이거는 개강식으로 우리 영락처럼 이렇게 돼 있는 게 아니라 없어요, 이거는. 그리고 밑굽도 아주 깨끗하고 아주 우리가 명품 그 도자기 그 시대에 보면은 이 청화 발색이 이렇게 살아 있어요. 보면은 포도무늬 구간에 보면 관지 구간에 싹 살아 있고 아주 도자기는 이렇게 좋은 거니까 우리 갖고 나왔어요. 시청자분도 공부 차원에. 그리고 차오인데 우리가 쉽게 얘기해서 이제 이런 것도 이제 성화연제인데 요 조그만 거는 요 사이즈가 한번 재드릴게요. 요 사이즈는 얼마 크지도 않는데 높이가 한 7.5, 위에 지름이 한 4cm 되는데 이런 거는 중국에서도 상당한 희소성이랄까. 이런 도자기 조그맣다고 이 주먹만 타고도 엄청 가격이 나가. 이런 것도 상당히 보세요.
당초문을 해가지고 아주 전지화염식으로 쫙 있고 연판 위아래로 연판문이 있고 아주 태토 좋고, 이 뚜껑은 없어요. 뚜껑은 뭐 워낙 우리나라도 도자기도 뭐 백자 같은 거, 조선 백자 같은 것도 뚜껑이 있는 게 드물어요. 그럼 간혹가다 뚜껑이 있는 것도 있는데 요 조그만 거는 뚜껑이 없고 소실됐나 봐요. 그러니까 제가 이거 구입할 때도 요 상태에서 구입을 했는데 상당히 그 유약질이 좋고, 이런 거는 우리가 시청자분들 흔하지가 않아요. 요 사이즈가. 그러니까 우리가 그 중국에 보면 요런 차오 같은 건 많이 있는데 요런 거는 상당히 좋은 거니까 한번 보셨다가 이것도 참고적으로 아 이렇게 그 관용급이다 보시고, 상당히 그 도자기가 아주 품격이 있어요. 연판문 위에다가 아주 좋고, 이 조그만 사이즈인데 아주 좋은 거고, 요거 같은 경우는 우리가 저 중국에서 보면은 많이 뭐 많다는 것보다 그래도 어느 정도 수량은 있어요. 몇 개는. 근데 요렇게 이 뚜껑가장 있는 것이 참 드물어요. 보다시피 한번 보시면은 뚜껑에다가 여기에다가 그 앞 그 도안이 참 사무도 도안식으로 해가지고, 아니면 사무도가 아니라 국화에다가 아주 그 수초 난식으로 해가지고 아주 그냥 잘 그 입혔네. 위에도 우리가 예를 들면은 그 뭐랄까 국화에다가 수석 쉽게 해서 돌 바위 같은 데에다 이제 그 수선화 같은 그런 꽃을 딱 폈네요. 그냥 상당히 좋고, 이것도 옆가장 아주 옆에 가장도 상당히 좋아요. 그리고 이 뚜껑인데도 뚜껑도 완전 뭐 최고로 보면 돼. 뚜껑가장 같이 있다는 것이 성화 때 드물어요. 이렇게 보셨다가 상당히 좋은 기물이니까 이런 거는 명품으로 들어가. 이런 건 제가 알기로는 제가 중국에서 예전에 한번 그 장사꾼이 한번 와가지고 이거를 그 콜가를 제가 5억가장 제시했는데 아무튼 자기가 소장가를 딛고 모시고 온다 했는데, 우리가 코로나 때문에 지금 이제 못 오니까, 근데 코로나 끝나면은 오게 되면은 이런 거는 상당 가격이 나가서 제가 한 5억 정도의 그 중국 사람한테 팔 수 있는 기물. 지금 이건 한 중국에서 한 30억 정도 아니면 그 거래하는 게 3, 40억 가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5억 정도면 저도 한번 팔 의향이 있어가지고 중국 사람들 그 장사하는 분이 모시고 오면은 제가 팔 경우는 바로 우리 시청자분한테 바로 연락해 드릴게요. 아무튼 우리 시청자분들이 보시고 그런 걸 아시야 이제 중국 도자기가 아 진짜 이게 중국 그 소장가 사람들이 사갔구나 그렇게 느끼시면은 이제 우리도 한 차원 또 높여주고 또 중국 도자기 갖고 계신 분도 또 마음적으로도 흡족할 거예요. 좋은 기물은 항상 누가 따로 돈도 같이 따라오지만 자꾸 누가 벌처럼 꽃이 이쁜 꽃이 있으면은 뭐 버리고 나비고 쫓아오듯이 이 도자기도 좋은 거가 있다면은 우리 중국의 이제 뭐 소장가들을 딛고 오면 항상 좋은 걸 찾으니까 그렇게 아시고, 시청자분들 요게 판매가 된다면 제가 바로 이번에 그 코로나 끝나고 중국 사기 소장가 오면은 바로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관지도 한번 보세요.
관지도 성화년제라고 참 좋아. 이게 진짜 웬만한 사람, 그 중국의 유명한 사람 막 이걸 보고 감탄했어요. 한국에 이런 게 있느냐 많이 감탄했는데, 이거는 상당한 가격이 난 것은 우리 시청 가격을 내가 얘기할 정도라면 그 사람들이 가격을 제시했고 저 또한 맞춰가지고, 그때 코로나 때문에 그 소장가가 못 오는 바람에 지금 있는데, 만약에 이게 오게 돼가지고 이게 그 뭐랄까 매치가 된다면은 우리 시청자분들 꼭 얘기해가지고 한번, 예, 요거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천자 관지는 많이 있어요. 박대식으로 해가지고 간지도 좋지만 천자 관지는 그것도 관요급으로 들어가는데 천자는 참 많아요. 예를 들면 우리가 투채, 오채, 뭐 그 성화년제 때, 근데 성화년제 때 관요급이라고 하지만은 이것도 뚜껑 있고, 이거는 상당히 이제 요거 사이즈보다 조금 한 13cm 높이 뚜껑까지 한 건데, 요런 거는 많이 있어요, 우리 시청자분들. 근데 그래도 이걸 왜 갖고 나왔냐면, 천자 관지라도 이렇게 뭐랄까 전지하회문이 이렇게 빡빡하게 있다 보니 아까 얘기잖아요. 거의 비슷하다고. 성화 때 보면 연판문이 위아래로 다 돼 있죠. 이렇게 보면은 이것도 성화년제인데 이거 천자 관지니까 그때 관요급도 거의 비슷하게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렇게 아시고, 우리 시청자분들도 항상 이 도자기는 비유하면서 하다 보면은 좋은 도자기 만나고 또 좋은 뭐랄까 기물을 만나게 되면은 우리 상당히 앞으로 이런 기물은 우리 시청자분들 내가 갖고 나오면 진짜 그거 갖고 있는 분도 계실지 모르겠지만 상당 가격이 나가니까 우리 시청자분들도 꼭 그렇게 좋은 도자기를 만나서 나중에 참 큰 부자가 되고, 우리 중국 도자기 하시는 분들이 뭐 다 좋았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그래야 또 중국 도자기가 여지껏 못한 사람들 또 좋은, 요번에 이제 코로나 끝나고 중국 사람들 소장가들 오야 돼. 장사꾼들은 너무 싸게 사가려고 하지만 진짜 중국 소장가들 오면은 상당한 가격을 가져가니까 우리 시청자분들 좀 기다리다 보면은 좋은 일이 많을 거니까 항상 좋은 도자기는 꼭 갖고 있다가 좋은 일이 있으면 그때 뭐랄까 판매를 하든지 아니면 뭐 그때 그 뭐랄까 파셔도 되고 아니면 뭐 더 소장하셔도 되지만 아무튼 간에 그런 기쁨으로서 간직하고 항상 좋은 일, 좋은 도자기 있으면 좋은 일만 있을 거라 생각가지고 제가 갖고 나왔으니까 이런 도자기가 명품이라는 그 도자기니까 우리 시청자분들도 꼭 공부가 됐으면 좋겠네요. 항상 이런 도자기를 꼭 가셨다가 갖고 계셨다가 나중에 큰 뭐랄까 좋은 일이 뭐 있을 거니까 아무튼 그런 기대감도 가지시고 하면은 좋을 거예요. 아무튼 간에 우리 청옥션에서는 왜 이걸 비워줬냐면 우리 시청자분들 앞으로 좀 좋은 도자기는 중국 소장가들이 많이 가져가게 되면 가격이 상승할 거니까 그때를 위해서 말씀드리는 거니까 좋은 기대를 갖고 아무튼 간에 중국 도자기 공부 많이 하십시오. 그러면 좋은 일이 있을 겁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